안녕하세요. IT 늦공 김부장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저희는 이제 Repository JPA에 해당하는 repository를 만들었고요. 단위 테스트까지 했는데 오늘은 서비스 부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repository를 만들었으니까 서비스를 만들 건데요. 혹시 이 영상을 이제 프로그램에 입문하시는 개발자 입문하시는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컨트롤러에서 repository를 바로 연결할 수 있는데 왜 서비스라는 게 굳이 필요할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 부분은 지금 저희가 굉장히 단순한 부분을 만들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지 실제 업무에서는 이렇게 단순하게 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넘어왔을 때 서비스에서 굉장히 많은 처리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어떤 값의 정합성을 체크한다든지 또 필요한 라이브러리들을 계속적으로 받아서 처리한다든지 하는 좀 모델에 해당하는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비즈니스 로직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서비스 부분이 존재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JPA에서는 아예 JPA repository를 인터페이스로 쓰기 때문에 여기에 어떠한 비즈니스 로직을 구현하는 거는 또 맞지 않고요. 그래서 서비스를 만들고요. 그걸 컨트롤러에서 만들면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저희가 이제 Spring Framework를 배우고 있기 때문에 Spring Framework가 원하는 구조대로 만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컨트롤러는 제가 등대와 같다는 이야기를 언제 한 적이 있는데 등대와 같죠. 온 거를 넘겨주고 다시 view에 넘겨주고 그 역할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서비스 바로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존에 만들었던 거에서 서비스를 추가를 하겠습니다. 서비스 패키지 하나 만들고요. 서비스. 그리고 서비스 이름을 똑같이 만들게요. 이거와 카피해 가지고 repository를 카피해서 뒤에다가 study record service 서비스라고 그대로 만들고 가져오겠습니다. 그리고 이 서비스는 이제 repository에서 JPA repository 우리가 만들었었던 JPA repository에서 가져와야 되는데 저번에도 저희가 테스트할 때 봤지만 아무 내용이 없지만 받아올 수 있는 부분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바로 구현을 시킬 건데요. 저희가 이제 여기에서 필요한 것들을 미리 적어보자면 전체 row select가 있고요. 하나를 가져와야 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가져와야 될 거는 one row 하나 가져오는 거 one row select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입력해야죠. Insert. 그리고 수정해야죠. Update. 그리고 삭제해야죠. Delete. 예, 이거를 다 만들 겁니다. 굉장히 단순하게 만들어집니다. 일단 여기를 가져오려면 public으로 만들고 전체를 가져오는 거는 그냥 이걸 외우시면 됩니다. 그냥 리스트를 가져오는 거고요. 여기에 저희가 만들었던 entity 객체가 있죠. 스터디 record. 예전에는 VO라고도 불렸는데요. 이거를 그냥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름은 do select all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매개 변수 없고요. 네, 당연히 없겠죠. 그리고 여기서 가져오기만 합니다. return으로 Repository repository를 가져와야 되니까 하나를 여기 autowired를 해야겠네요. Autowired 해서 study repository 예, 길게 가져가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return을 그냥 할게요. Repository에 find all, 예, find all 저번에 저희가 테스트 했었죠. find all을 하면 전부 다 가져왔었죠. 리스트에 이렇게. 그러니까 그대로 return을 받아 이 값을 return하는 거로 보면 됩니다. 그렇죠. find all은 여기에서 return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전체로 굉장히 심플하게 JPA를 쓰면 제가 항상 이건 매직 같다 이야기를 했는데 예, 그렇습니다. SQL 문장 자체도 들어가 있지 않고요. 그거를 다 JPA에서 해준다는 건데 나중에 제가 여기에 대해서 좀 궁금한 것들도 있는데 그거는 좀 나중에 제가 고민을 해보고요. 일단은 단일 테이블에 대한 처리만 일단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하나짜리니까요. Do select one이라고 만들고 여기는 키가 가야 되겠죠. 키 ID. 네, 키 ID를 받아야 되고요. 여기서 return은 study record니까 바로 또 이게 entity잖아요. 그래서 바로 받아올 수 있습니다. 이걸 또 study repository에 find 그때 by id 그랬죠. Study find by id 점 get 이렇게 가져왔었죠. 그리고 여기에는 키 값이 들어가면 되고요. key underbar id 예, 이렇게 하면은 저번에 저희가 테스트는 이거를 했었을 거예요. 한 row 가져오는 것도 이렇게 해서 숫자를 넣으면 가져온다. 예, 굉장히 이것도 심플합니다. 기존에 있는 거고 find all 다 가져온다. 이거는 JPA repository 문서에 가셔서 하나씩 보셔도 됩니다. 근데 오늘은 제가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입력은 이렇게 할게요. Public void 입력이니까 void로 할게요. Do insert 이렇게 하고 여기는 이제 입력이니까 study record를 받아야 되겠죠. Entity, study record는 entity입니다. Entity의 값을 그대로 받아서 그대로 던져주면 됩니다. Study record 해서 요거 return 값이 없으니까요. Study repo에 가서 입력과 저장은 save를 사용합니다. Save 여기에 study record를 그대로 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업데이트 예, 똑같습니다. 이게 똑같으니까 그대로 가져갈게요.
똑같으니까 do, 여기는 update, 그리고 delete도 똑같겠죠. 왜냐면 인자가 같으니까. 아, 여기는 키만 가져오면 되겠네요. delete는 키값만 있으면 되니까 일단 그대로 복사해 놓고 do delete 하고 여기에 int key underbar id, 키값으로 지워야 되니까요. 여기를 키로 하고 delete가 있겠죠. 당연히 여기에 보시면 delete에 study record에 entity를 넣어라. 예, key id 이렇게 하시면 예, 끝납니다. Delete가 아니고 delete by id, 예, id로 지워라. 여기까지 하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 부분을 이제 컨트롤러에 연결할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저는 저희가 테스트를 repository에서 테스트를 이렇게 가져오는 거 했잖아요. 가져오는 거 했으니까 나머지 세 개 insert와 update와 delete를 제가 테스트로 다시 잘 되는지 만들어 볼게요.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클릭 버튼, 아, 여기 그리고 이거 서비스니까 네, 서비스라고 하나 예, annotation을 붙여줘야 되겠네요. 그리고 이거를 go to test, 예, test create 하고 여기 이렇게 쭉 나오는데요. 한번 눌러 볼게요. 이게 뭔지는 모르겠는데 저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누르면 뭐가 나오는지. 오케이. 아, 테스트를 하나씩 하나씩 하는 method를 다 만들어 주네요. 편하게. 네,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저희는 이 스프링을 가져와서 써야 되기 때문에 Spring Boot Test라고 할게요. 여기에도 여러 가지 값이 있습니다. 뭐 MVC 테스트, 다른 테스트가 있는데요. 테스트에 대한 거는 별도의 하나의 과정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하지 않고 저는 그냥 바로 테스트를 진행해 볼게요. 자, insert는 저희가 여기에 보시면은요, entity에 보면 builder라고 만들었는데 이 builder에 대한 그 annotation을 사용한 builder 패턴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부분을 사용해 볼게요. 그 부분이 있으면 조금 편합니다. 만들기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Insert study record service. 그렇죠? 아니다. Insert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죠. Study record를 가져와야죠. Study record entity를 가져오고 여기 study record는 이렇게 그냥 따라서 해보세요. 스터디하고 점 찍고 builder 하면은 이렇게 builder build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고 builder까지 하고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값을 넣어주면 됩니다. 이게 생성자를 만드는 거하고 똑같은데 이렇게 만드는 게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study day, 왜냐면 key ID는 자동으로 만들어질 거니까요. 요렇게 만들게요. 한번 테스트입니다. 요거 테스트 2022에 08에 23 이렇게 만들고 보시면 생성자를 만드는 과정이 조금 직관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거에 뭐를 넣는다. 원래 생성자 하면 가로치고 맞춰서 넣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좀 직관적으로 넣을 수 있어서 이게 편합니다. 이게 테스트 insert insert 진행 이렇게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REGDay인데 이 REGDay는 그냥 이것도 따라서 해보세요. REGDay는 local 우리가 time을 넣었잖아요. local date time. 그래서 local date time에 now가 있습니다. 요거 하면 현재 시간 넣어줍니다. 현재 시간을. 그래서 이걸 그대로 쓰고 이렇게 하고 그러면 이 study record의 값이 하나가 생성이 됩니다. 이 builder가 이런 역할을 하는, 물론 builder가 없으면 그냥 생성자를 사용하면 되겠죠. 근데 이게 좀 편해서 이렇게 한번 쓰고요. 요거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집어넣으려면 annotation이 하나 필요하겠네요. 이것도 서비스를 써야 되기 때문에 서비스에 해당하는 annotation 하나 만들고요. Autowired wired하고 서비스 study service 서비스 그리고 insert니까 insert 점 insert do insert 여기에 study record 예, 이렇게 하면은 만들어지면은 우리는 이 서비스가 잘 만들어졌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네, HeidiSQL을 열어서 boot study를 열어서 잘 들어가는지 확인해 볼게요. 값을 저희가 데이터 boot study에 study record study record에 데이터 refresh가 F5번 치면 refresh 되겠죠. 예. 이렇게 하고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들어가는지 넣어보겠습니다. study service 진행. 네, 진행이 됐고요. 패스 됐습니다. 패스니까 성공했다는 거죠. 그러면 두 개인데 더 들어갔는지 F5번으로 한번, 예, 들어갔네요. 테스트 insert 진행. 성공적으로 잘 됐다는 거 확인했습니다. 업데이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업데이트는 좀 더 단순하게 할 수 있겠네요. 업데이트니까. 그래서 여기는 자, 여기에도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데 업데이트를 하려면 레코드를 하나 가져와야 되겠죠. 그래서 study record entity를 가져오고요. 레코드 길게 쓰겠습니다는 new study record 하나 만들고 study record 점 set contents는 아까 저희가 만든 게 3번이죠. 3번을 수정해 볼게요. 진행, test insert 진행인데 요거를 그대로 가져다가 수정 이렇게 하고 여기에다가 study key가 있어야 되니까 study set key id는 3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3번에 set content, 이 컨텐츠가 변했으니까 이 컨텐츠가 수정이라고 나와야 되겠죠. 자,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도 study record service에 save, do save죠. 아까 우리가 do save로 만든 do update, update에 record, study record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잘 만들어졌고요. Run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3번에 이 값이 수정이 되면 되겠죠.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패스했고요. 패스했으니까 잘 됐다는 거죠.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F5번. 아, 보니까 에러가 study day와 reg day가 에러가 났네요. 예, 제가 이 부분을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좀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 값에 study record에 다른 값이 set contents가 없었기 때문에 나머지 값들이 다 null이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다시 수정을 일단 할게요. 수정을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3 요거를 그대로 가져다가 다 수정을 해보고 다시 한번 진행해 볼게요. 그러면 수정은 되겠죠? 점 set content set study day. 그렇죠. 여기부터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도 study record 점 set reg day는 local now. 예, 여기까지 하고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네, 진행을 했고요. 진행을 해서 예, 다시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할 생각을 해야 되죠. 수정을 눌렀는데 이렇게 다 가져올 수도 있지만 한 부분만 수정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여기만 수정할 수도 있고 여기만 수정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럴 때는 이렇게 하는 부분도 있지만 이것보다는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걸 다 지우고 다 주석 처리하고요. 여기에다가 값을 하나 가져오는 겁니다. 미리 수정해야 될 값을 하나 가져올게요. Study record에 study record는 아까 우리가 하나짜리 가져오는 거 있었잖아요. Study record service에 do select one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 저희가 3번을 수정할 거니까 3번을 가져올게요. 그렇죠? 그러면 이 값이 다 가져왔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를 수정만 내가 해주겠다. 그러면 이렇게만 해주면 되겠네요. Study record를. 그럼 나머지 값들은 다 채워졌기 때문에 이 값만 수정하면 되는데 결국은 여기에는 save가 JPA에 save가 들어가기 때문에 전체가 다 업데이트가 되겠죠. 하지만 기존의 값이 다 보존되어 있다 해서 이렇게 하는 방식이 있다고 합니다. 저도 이거를 책을 통해서 알게 됐고요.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그렇게 잘 되는지. 그럼 여기 수정 2, 3번 예, 나머지는 건드리지 않을게요. 가져오고 수정하고 업데이트. 오케이. 이렇게 해서 진행이 된다면 우리가 JPA를 통해서 수정할 때는 기존에 있는 값을 미리 한번 가져와 주고 수정할 값들만 이렇게 set을 통해서 넣어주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물론 set을 안 넣고 builder로 넣겠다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거는 제가 테스트를 안 해봐서 이렇게 하는 거는 맞지 않을 것 같네요. 왠지. 예, 가져온 다음에 builder로 한다. 가능할 것 같네요. 근데 일단 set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렇게 해서 수정이 잘 되는지 보겠습니다. 예, 수정 잘 된 거 확인했고 나머지 값들 유지됐고요. 이렇게 해서 저희가 업데이트 부분이 있을 때는 미리 그 값, entity의 값을 미리 가져와서 저장해야 된다. 여기까지 알면 될 것 같습니다. Delete 3번 만든 거 그냥 delete 할게요. 그러면 여기는 그냥 study record service 점 do delete, 예, delete 키는 3번 이렇게 할게요. 근데 저희가 지금 테스트잖아요. 만약에 테스트인데 지워지면 안 돼요. 지워지면 안 되는데 테스트 된 거는 좀 보고 싶어. 그럴 수가 있잖아요. 테스트 된 거를 한번 여기에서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여기에 transactional이라는 annotation을 써주면은요, 이게 rollback 처리를 해줍니다. Transactional 예, 이렇게 하면 rollback 처리. 여기를 보시면 기존의 업데이트라든지 이런 거 할 때는 rollback 처리가 안 됐어요. 근데 이걸 돌리면 rollback 처리가 됩니다. 한번 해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지금 보니까 이 query가 이쁘게 안 나오는데 요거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 어플리케이션에 가셔서 요게 원래 이렇게 안 나오고 좀 이쁘게 나오는데 보면은 이 부분이 아마 여기가 아닌 것 같네요. 여기가 아니고 요게 여기랑 같은 위치일 겁니다. 예. 이렇게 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테스트. 네. 요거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그러면 delete 하는 거를 한번 우리가 query를 보고 아, 얘도 delete 잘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될 거고요. Transaction으로 통해서 진짜로 지우지는 않고요. 우리가 테스트 한다고 그래서 어떤 테스트를 할지 모르는데 데이터를 막 지우는 것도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transactional을 사용할 수도 있다라는 걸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돌아갔으니까 볼까요? 일단 데이터가 사라졌는지 안 사라졌는지. 예, 안 사라졌네요. 성공적으로 했는데, 그리고 do delete에 대한 query가 이쁘게 나오면 좋겠는데 보이지가 않네요. 여기가 properties가 이쪽 한 칸 아래로 가야 되고 요게 이렇게 가고 YAML은 이런 구조를 정확하게 맞춰줘야 되니까요. 다시 한번 이게 Hibernate에 이렇게 제가 방금 멈추고 다른 문서를 보고 왔는데 이게 맞습니다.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테스트 다시. 이렇게 테스트를 안 해도 되겠지만 처음에 할 때는 테스트를 해놓고 아, 이게 이상이 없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그냥 안전하니까 검증된 거니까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테스트가 현업 일을 하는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굉장히 고마운 겁니다. 이게 없다면 상당히 좀 어려운 상황에 처할 수도 있어요. 전체를 뭐 repository, Service, 컨트롤러 다 일일이 쳐다보면서 뭔가 잘못된 부분을 찾기에는 너무 힘든 일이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이 있다면 굉장히 편할 것 같습니다. 여전히 잘 안 나오네요. 이거 잘 나오는 거 제가 확인하고 말씀드릴게요.
보니까 역시 코딩의 가장 큰 적은 오타네요. underbar인데 대시로 만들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럴 때가 좀 가장 허무하죠. 근데 이런 경우가 정말 빈번히 <laughs> 많습니다. 예, 프로그램의 가장 큰 적은 역시 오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copy and paste를 즐겨하죠. 한번 잘 된 거에 검증이 된 거는 copy and paste가 가장 그래도 믿을만 합니다. 그래서 검증된 프로그램을 많이 만들어서 가지고 있는 것도 자산인 것 같아요. 프로그래머한테는. 제가 이걸 계속해서 만드는 이유도 제 자산을 쌓아놓으려고 하는 거고요. 보면은 query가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집니다. 이쁘게 만들어지죠. 그래서 지금 제가 select를 눌렸나? 제가 뭔가 지금 하나 신기한 걸 만드는데 이게 delete인데 select가 돌아가네요. 그리고 보면 이게 rollback이라는 게 돌아간 걸 볼 수 있습니다. transaction이 그죠? 이게 JPA에서는 delete를 하는 게 뭔가 select 하면서 하는 거하고 연관이 된 것 같아요. 요거 지금 안 지워졌거든요. 제가 transaction을 넣어서 이거 정말 지워지는지 한번 transaction을 빼볼게요. 그래서 나중에 do delete에 대해서도 좀 더 우리가 제가 관심을 좀 가질 수 있을 것 같네요. 이게 delete가 아니고 select가 됐는데 과연 저 값은 지워질 건지, 그렇죠? 그것도 좀 재미있게 볼 수 있는 하나의 상황인 것 같습니다. 볼게요. 업데이트도 궁금해지네요. 이 query가 어떻게 됐는지. 그렇죠. 보면은 select로 진행이 되고, 이게 delete가 뒤에 따라 붙네요. 근데 select가 먼저 진행된 거가 왜 그랬는지 그건 알 수가 없고요. 예, delete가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없어졌을 겁니다. 여기까지 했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서비스를 만들어 봤습니다. 사실 이 부분을 할 때 repository service controller view까지 한 번에 만들까 이런 생각도 했는데, 제가 굳이 이렇게 따로따로 만드는 이유는 하나하나 다져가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지금부터 이렇게 말하는 것도 참 잔소리 필요 없는 말인데, 프로그램을 하시다 보면 또 어떤 상황을 보면은 필요한 것만 찾아가지고 이렇게 지식으로 쌓으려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렇게보다는 하나하나 만들어 가면서 구조도 파악해보고 테스트도 해보고 하는 게 많이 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진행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컨트롤러 만들고 view까지 한번 해보면은 이 과정이 조금 크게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